12월 1주차 공모청약 일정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공모주 중에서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한 종목이죠. 네, TMC의 공모청약 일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MC의 공모청약일은 3, 4일 이틀간 진행이 되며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 증권입니다. 상장일은 12월 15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8,000원에서 9,300원으로 상단 9,300원 기준 시가총액은 2,241억 원 규모입니다. 이 TMC는 선박용, 해양 플랜트용, 원자력 발전용, 그리고 광통신 케이블 등 이 산업용 특수 케이블 제조기업으로 케이블 생산 전공정을 내재화해서 선박 해양용 케이블 국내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선박 해양용 케이블 분야에서 경쟁력을 입증하면서 현대중공업이라든지 한화오션, 또 삼성중공업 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고요. 미국 텍사스에 생산 법인을 설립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도 참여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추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또 원전용 케이블 사업을 통해서 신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는데 한수원과 두산에너빌리티가 울산에서 건설 중인 새울 3, 4호기에 원전 케이블을 공급 중에 있고 또 신한울 3, 4호기에도 전력 조명 케이블을 공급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 광케이블 사업 또한 미래 성장 동력으로 꼽히는데 2000년도 이후부터 광케이블 제조 기술을 축적해서 지난 22년 미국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요. 앞으로의 광케이블 수요를 전망했을 때 큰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을 보면 24년 3,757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을 했고 영업이익이 109억 원, 그리고 순이익 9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실적들 대비해서 매출액이 증가를 좀 하는 모습으로 성장하는 중에 있고요. 또 영업이익은 23년에 흑자 전환 이후 지속적으로 또 흑자를 100억 원대 흑자를 유지 중에 있습니다. 올해 실적을 보면 2,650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을 했고 영업이익 85억 원 및 순이익 37억 원 기록하면서 지난해와 좀 비슷한 수준의 실적을 기록하고 흑자를 계속해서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상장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21.55%로 굉장히 적은 모습입니다. 공모 물량이 20.25%로 이 유통 가능 물량의 대부분을 이 공모 물량이 차지하고 있고요. 기존 주주 물량은 이 우리 사주 물량 그리고 또 소액주주 물량으로 1.3% 정도만 기존 주주 물량이 출회될 예정입니다. 나머지 최저주주 및 이 FI 물량은 상장일로부터 6개월간 매각 제한 기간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기간 이후에나 유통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152만 주에서 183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 최소 청약 주식수는 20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9,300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93,000원이 되겠습니다. 12월에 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서 관심을 받고 기대를 모으고 있는 종목 중에 한 종목입니다. 이 선박 해양용 케이블 국내 시장 점유율 1위에 전방산업의 호황기, 또 미국 현지 생산법인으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참여 여건까지 충족되고 있고요. 또 원전, 광통신 등 이 미래 먹거리 산업까지 진출할 수 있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사업성이 굉장히 뛰어난 부분은 물론 실적도 영업이익이 100억 원대를 유지하는 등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이런 종목을 좀 놓치는 건 말이 안 되겠죠. 네, 당연히 청약을 해야 되고 수요예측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를 해봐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균등 청약은 그냥 가볍게 하시고요. 여건이 된다면은 비례 청약도 도전해 볼 만한 종목이니까 일정 잘 참고하셔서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